아이언맨 마크 85 holographic 버전. 아, 색감이, 이 블랙 간지가 정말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아, 이거 실물 진짜 괜찮은데요? 야, 블로그 이거 대박이다. 이 실물 대박. 스파이더맨 Integrated 슈트가 상당히 멋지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땐 아이언 스파이더보다도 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케광삼입니다. 자, 오늘은 잠실에 있는 글로리 먼데이 팝업스토어, 핫토이의 한국 공식 총판인 글로리 먼데이의 오프라인 매장입니다. 자, 근데 이게 말 그대로 팝업스토어, 일정 기간 동안만 오픈을 하는 그런 오프라인 매장인데요. 여기 이제 요번 달 8월 말까지만 매장을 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주간인 지금 바로 핫토이 썸머 쇼케이스 2022를 한국에서 지금 요 매장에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어떤 메리트가 있는지, 어떤 볼거리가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장 전경을 보시면은 이렇게 롯데월드몰 지하 1층에 지나가는 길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운데 보시면 핫토이 정식 로고가 있고 썸머 쇼케이스 2022 행사장 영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입구 앞에는 다양한 코스베이비, 자, 캡틴 마블, 아, 이뻐요. 이 코스베이비가 이게 하나하나 보면은 되게 이뻐요. 아, 정말 책상 위에다 하나씩 전시해 놓으면은 상당히 진열 효과가 좋습니다. 자, 이거 너무 귀엽다. 예, 스파이더맨 홈메이드 슈트가, 요건 뭐야? 코스비? 예, 요건 코스베이비보다 더 작은 거. 요게 이제 코스베이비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사이즈고요. 아, 요게 이제 코스비라고 해가지고 조그맣게 이렇게 새로 나온 건데, 야, 이거 조금 조그마하고 너무 귀엽네요. 예. 자, 그리고 이게 입구에는 라이트이어, 아우, 엄청 큰 게 귀엽게 누워 있습니다. 또 토이스토리, 뭐 다양한 디즈니 캐릭터들도 있고, 아, 요즘에 아주 코스비 아임 그루트 요거 너무 이쁘게 나왔죠. 요거 참 재밌게 보고 있는데, 코스비 아이언맨 3 전시가 되어 있어요. 아, 너무 이쁘다. 그리고 여러분 토이페어 한정판, 바로 여기 글로리 먼데이 샵에서만 구입할 수 있는 아이언맨 마크 85 holographic 버전이 이렇게 포스터로 있고, 그 옆에는 보바펫 블랙 슈트 아레나 버전에 이렇게 또 멋지게 포스터로, 아, 이 포스터, 야, 요런 자체가 정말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이렇게 볼 수 없었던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 그 자체, 예, 그런 것만으로도 굉장히 볼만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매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에는 벌써 이렇게 핫토이 썸머 쇼케이스 2022 분위기를 낼 수 있도록 매장 전경은 이런 정도입니다. 손님들도 많이 와 계시고, 쭉 요번에 지금 출시 중인 스페셜 에디션 버전들 나온 것들이 포스터로 쫙 멋지게 붙어 있어요. 판매되고 있는 핫토이 제품들 현장에서 바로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요거 버즈 오브 프레이 버전의 할리퀸, 요거 가격이 28만 9천원, 쿼터 스케일 다스베이더, 매장에서는 역시 정가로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요것도 있네. 아나킨 스카이워커 스페셜 에디션 버전의 스텝 버전. 아, 요거 베놈풀 정말 멋진데 이게 엄청나게 멋있죠. 그리고 쿼터 스케일의 스파이더맨이 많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밑에 코스베이비들, 야, 뭐 많이 있네요. 예, 지금 이 네뷸라 같은 것도 가격이 사실 예약가보단 많이 저렴하지만 재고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BTS 큐포스켓 이렇게 이쁘게 진열되어 있네요. 아우, 이거 실제로 보니까 되게 이쁜데요. 야, 현장에서 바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코스베이비가 엄청나게 많아요. 정말 코스베이비가 진짜 많고, 요 근래 이렇게 나오는 이 코스비, 코스비 시리즈가 야, 굉장히 가격도 괜찮고 이쁜 것 같아요. 이런 거 지금 그로트 같은 거 19,000원 이런 거, 지금 그로그 만달로리안 이런 거는 이제 16,000원. 굉장히 저렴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실제품도 이렇게 바로 옆에 있어요. 보면은 스파이더맨 지금 14,000원인데 이 정도 사이즈 예뻐요 아주. 진짜 코스베이비 종류가 정말 많다. 예, 코스베이비 종류가 정말 많고, 예, 다양한 굿즈들, 쿠션들 이런 게 있는데, 자, 근데 지금부터 중요한 거는, 예, 요게 아니죠. 바로 올해 서머 쇼케이스 2022 글로리 먼데이 매장에서는 프로토타입, 예, 현재 출시된 제품과 출시되지 않은 제품들, 예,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몇 가지 있는데 그거 지금부터 좀 둘러보도록 할게요. 자, 요쪽에 배트맨 비긴즈 요거 아직 예약을 받고 있고 현재 출시는 안 됐는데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아, 요거 실물 보니까 정말 멋있는데요. 자, 그리고 바로 옆에 텀블러가 있는데, 아, 이게 너무 멋있긴 멋있는데 사이즈가 너무 큽니다. 와, 예, 이거 하나 드리고 놓고 싶어도 전시 공간이 <laughs> 없으시면은 놓을 수가 없는 정도의 사이즈. 직접 오셔가지고 보시면, 아, 이게 얼마나 큰지, 예, 실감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크고 멋있어요. 근데 자, 그리고 이거 이제 수어사이드 스쿼드의 킹샤크, 아, 이거 파워포즈인데, 오, 요거 실제 모습이 괜찮습니다. 꽤 크고 요런 거, 야, 이 킹샤크라고 발매 안 된 거 이렇게 미리 볼 수 있다니 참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네요. 자, 이쪽에 아이언맨 마크 85 홀로그래픽 버전, 예, 요번 토이페어 한정판이죠. 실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아, 색감이, 예, 여러분들 사진으로 보는 것과, 이렇게 실물로 보는 거랑 너무 달라요. 이 색감이 굉장히 오묘합니다. 되게 예뻐요. 이거 진짜 근데 영상에 잘 안 담기네요, 이 느낌이. 야, 삐까번쩍합니다. 이 색감이 실제로 제가 느낀 점은 생각보다 어둡다 라는 느낌이 좀 강하고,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땐 좀 밝은 느낌이 좀 강했거든요, 전체적으로. 근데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좀 어둡고 묵직한 느낌이 들어서, 아, 이거 괜찮네요. 실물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타워즈 보바펫 아레나 슈트죠. 블랙 버전의 보바펫인데, 자, 요거는 실제 영화나 드라마에 등장했던 게 아니고 코믹스 버전에서 잠깐 나왔다고 하는데, 뭐 사실 저도 실제로 코믹스를 본 적은 없어요. 그냥 이 자체로 놓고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이 블랙 슈트의 색감이 너무 멋지고, 특히 저 갑옷 부분은 반짝반짝한 유광으로 재현이 되어 있고, 의상은 무광으로 재현이 돼서 이제 유광과 무광의 그런 조화가 상당히 멋지게 조화롭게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 이 간지나는 창, 이 창이 정말 멋지네요. 전체적인 프로포션이 늘씬하게 빠져가지고 요 근래에 만달로리안 버전의 보바펫과는 또 다른 새로운 느낌으로 보실 수가 있고, 아, 이 블랙 간지가 정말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정말 멋있어요. 아, 이거 실물 진짜 괜찮은데요? 자, 요쪽에 이제 만달로리안 버전의 보바펫 그 왕자 버전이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는데, 요 제품은 아직 현재 출시가 되지 않았죠. 예약 받고 있는 거고, 프로토타입을 현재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참 왕자가 생각보다 크기가 커요. 여러분들 요거 구매하신 분들은 좀 전시 공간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옆에 이제 페넥 샨느랑 같이 DP를 했을 때 굉장히 전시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그거 같이 없으니까 조금 아쉽네요. 야, 모프 기디언 상당히 잘 나왔고, 이 다크세이버, 야, 요런 느낌이었구나.
자, 저 뒤에 다크 트루퍼 지금 요번에 이제 출시가 됐어요. 아직 국내에는 입고가 됐나 안 됐나 모르겠는데, 아, 저 다크 트루퍼도 실제로 보니까 블링 블링 번쩍번쩍한 게 아주 멋지네요. 그리고 이쪽에 블러그 엄청난 사이즈예요. 그리고 블러그 위에 만달로리안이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야, 이 블러그 크기가 와, 엄청 큽니다. 야, 요거 멋진데요. 이거 진열 공간만 있으면 한번 전시를 하고 싶은 생각이 물씬 드네요. 야, 블러그 이거 대박이다. 이 실물 대박. 이거 아마 여러분들 만달로리안 좋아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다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이쪽에 블랙 슈퍼맨과 나이트메어 배트맨이 함께 합본으로 된 세트가 이렇게 또 진열되고 있네요. 야, 이 나이트메어 배트맨은 기존에 핫토이에서 발매가 된 적이 있는데 의상이 요번에 합본으로 나오면서 좀 더 고증에 맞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저 뒤에 있는 블랙 슈퍼맨 같은 경우는 기존에 핫토이에서 따로 발매된 적이 없어요. 요번에 합본으로만 출시가 돼서 같이 구매를 했을 때만 저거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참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블랙 슈퍼맨 찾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은데 여기 실제로 보니까 저 블랙 슈트의 색감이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약간 펄 들어간 것처럼 반짝반짝하기도 하고. 예, 요번에 발매한 아이언맨 마크 5 reissue 버전, 재판 버전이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아이언맨 마크 5는 정말 멋있죠. 현재 출시가 되지 않은 아이언맨 마크 3 컨스트럭션 버전, 반파된 아이언맨이죠. 반쪽만 있어서 뭔가 좀 어설플 수도 있지만 상단에 저렇게 전체 디오라마 베이스라고 해야 되나요? 저런 게 같이 진열이 되어 있어서 전시 효과는 상당히 괜찮네요. 실물로 보니까 그럴싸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오해하시지 말아야 될 게 다이캐스트가 아니에요. 플라스틱 버전이란 거 한번 느낌만 보세요. 이렇게. 근데 보시면 자, 오른쪽은 다이캐스트고 왼쪽은 플라스틱인데 차이가 느껴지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다이캐스트가 아니라서 꺼리실 필요가 없다는 거 이렇게 직접 보시면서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에 드디어 스파이더맨 Integrated 슈트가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는데, 자, 요거 프로토타입이에요. <laughs> 프로토타입을 이렇게 한국에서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대단하네요. 아, 이 슈트 디자인이 확실히 업그레이드 슈트랑 아이언 스파이더의 슈트가 합쳐진 그런 그 두 개의 매력을 동시에 느낄 수가 있어서 상당히 멋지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땐 아이언 스파이더보다도 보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저기 이제 사실 왈도가 Integrated 슈트에는 포함되지 않는 게 고증에 맞는 건데, 그런 걸 떠나서 이 왈도 자체가 같이 포함된 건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전시 효과가 꽤 괜찮네요. Black and Gold 슈트는 이미 뭐 발매가 돼서 많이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고, 이쪽에 있는 게 바로 한정판이죠. 배틀링 버전 업그레이드 슈트. 데미지 표현이 심하게 표현되어 있지 않고 절제된 적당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서 꽤나 디테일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정도면 꽤 괜찮네요. 그리고 저 밑에 디오라마 베이스가 생각보다 꽤 큼직하고 볼륨감이 있어서 전시 효과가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실물 보니까 괜찮네요. 그러니까 저 스파이더맨 슈트의 데미지 표현보다도 밑에 디오라마 베이스가 꽤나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 예약하신 분들 괜찮습니다.
자, 우리 옆에 닥터 스트레인지. 아, 요거 요번에 새로 예약받는 거 아닌데. 아, 여기 옆에 있는 닥터 스트레인지는 이전에 있던 그냥 닥터 스트레인지 인피니티 워 버전이 그대로 그냥 있습니다. 저는 요번에 새로 예약 받고 있는 그 닥터 스트레인지 알았는데, 인피니티 워 버전이 그냥 있고, 그 옆에 요번에 출시한 아이언맨 일루전, 좀비 아이언맨이 같이 진열되어 있는데, 아, 요거 조금 아쉬운 게, 좀 불을 좀 들어오게 켜놨으면 좀 더 전시 효과가 좋았을 것 같은데 그냥 놔둬가지고 전시 효과가 조금 덜 나는 게 조금 아쉽네요. 요거 얼마 전에 제가 리뷰했었죠. 리뷰 우측 상단 보시면 요 제품의 상세한 리뷰 보실 수 있습니다. 그거 확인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마일즈 모랄레스 2종이 진열되어 있네요. 둘 다 제가 최근에 리뷰를 했던 거예요. 자, 이쪽에 있는 거 보데가 캣슈트. 아, 진짜 이쁘죠 요거. 그리고 이쪽에는 마일즈 모랄레스 2020 슈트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 리뷰는 마찬가지로 제가 우측 상단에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면 좀 더 상세하게 자세하게 제품 리뷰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지금까지 핫토이 썸머 쇼케이스 2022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 글로리 먼데이 잠실 팝업 스토어에 한번 와서 둘러봤는데요. 아, 뭔가 굉장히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아직 출시가 되지 않은 제품들과 프로토타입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었다는 점이 굉장히 즐거웠던 경험이었는데, 또 그거에 비해서 워낙에 전시 양이 좀 적었던 점은 좀 많이 아쉬웠어요. 아, 그래도 뭐 충분히 눈요기하고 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토이페어 한정판 3종 아이언맨 마크 85 홀로그래픽 버전과 보바펫 아레나 슈트 블랙 버전, 그거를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고요. 매트릭스 네오 리저렉션 그거는 아직 확인을 할 수가 없어서 그건 좀 아쉬웠는데, 뭔가 여러모로 반반입니다. 아쉽기도 하고 좋은 점도 있었고, 저는 근데 이런 매장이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아쉽지만 이게 8월 31일부로 끝난다고 하니까 이미 이 영상이 <laughs> 올라갔을 때는 끝났을 수도 있고 더 이상은 없어요. <laughs> 이제 잠실 오셔도. 그래서 나중에 정식 매장 오픈을 하실 수도 있다는 여지를 남겨주셨으니까 그런 건 저희가 좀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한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피규어 소식과 피규어 리뷰, 그리고 피규어 수집에 필요한 다양한 꿀팁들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DK 왕삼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